마태복음 5장 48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마태복음 5장 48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5장 48절 말씀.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마태복음 5장 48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5장 48절 말씀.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마태복음 5장 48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5장 48절 말씀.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마태복음 5장 48절 말씀. 아멘.
로마서 12장 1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로마서 12장 1절 말씀. 아멘.
로마서 12장 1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로마서 12장 1절 말씀. 아멘.
로마서 12장 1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로마서 12장 1절 말씀. 아멘.
로마서 12장 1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로마서 12장 1절 말씀. 아멘.
시편 150편 6절 말씀.
호흡이 있는 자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시편 150편 6절 말씀. 아멘.
시편 150편 6절 말씀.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시편 150편 6절 말씀. 아멘.
시편 150편 6절 말씀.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150편 6절 말씀. 아멘.
요한복음 19장 26절에서 27절 말씀. 예수께서 자기 어머니와 사랑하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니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시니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요한복음 19장 26절에서 27절 말씀. 아멘.
아니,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기 오세요.
네.
시편.
시편.
엄마 보고. 엄마 보고. 시편 150편
시편 150편 6절
6절 말씀. 아멘.
시편 150편 6절 말씀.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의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시편 150편 6절 말씀. 아멘.
시편 150편 6절 말씀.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시편 150편 6절 말씀. 아멘.